허도에 남아있던 관우에게 도착한 조조의 편지 한 통. 다름 아닌 원소의 장수인 안량을 물리치지 못해 큰 어려움에 처했으니 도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관우는 이내 결심합니다. 전쟁터에 나아가 조조에게 진 빚을 갚고 유비를 찾아 떠나겠다고 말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원소의 진영에 유비가 있다는 사실을 안 조조가 유비와 관우 두 사람을 갈라놓으려는 계략이었지요. 이를 알리 없는 관우는 조조가 있는 곳으로 향하고, 전쟁터에서는 안량의 계속된 승리로 원소군의 기세가 한껏 올라와 있는 상황. 관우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청룡 원월도를 빼어들었고 달리는 적토마에 가뿐히 올라타고는 원소의 장수들을 단숨에 해치워 버립니다. 그런 관우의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는 한 사람, 바로 원소의 진영에 머물고 있던 유비인데요. 관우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라며 마음을 억누르며 뒤돌아서게 됩니다. 한편 자신의 소중한 장수들을 죽인 이가 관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원소, 그의 분노는 곧 유비에게로 향하는데요. 이대로 원소에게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유비가 당당하게 소리칩니다. 관우를 데려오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관우가 알게 된다면 바로 달려올 겁니다. 유비는 몰래 사람을 보내 자신의 소식을 관우에게 전했고, 그동안 애타게 기다리던 유비 형님의 소식을 알게 된 관우. 그리고 망설임 없이 조조에게로 가 선포합니다. 이제 유비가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고 말이죠. 떠나려는 관우, 그리고 그를 막으려는 조조. 과연 관우는 무사히 조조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리운 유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